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새해가 되면 체중 감량을 목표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도 조절했는데 체중이 원하는 만큼 줄지 않거나 조금 빠졌다가 다시 요요로 돌아오신 적이요. 오늘은 체육학 박사의 관점에서 건강한 체중 감량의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체중 감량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요요 없이 건강을 지키는 팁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체중 감량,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우리가 체중 감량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단순히 운동이나 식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체중 감량은 에너지 균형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와 사용하는 칼로리의 균형이 핵심인데요. 체중을 줄이려면 사용 칼로리가 섭취 칼로리보다 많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극단적인 칼로리 제한은 절대 금물이라는 점이에요. 너무 적게 먹으면 몸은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기초 대사량을 낮추고 결과적으로 지방이 아닌 근육을 먼저 소모하게 됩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의 기본 원칙. 그렇다면 건강한 체중 감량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체육학적으로는 세 가지 원칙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한 달에 체중의 3에서 5%를 감량하는 것이 건강한 속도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체중이 70kg이라면 한 달에 약 2에서 3kg 정도를 감량하는 게 적당합니다. 두 번째, 근육량을 유지하세요. 체중 감량 시 근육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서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해요. 단백질은 체중 1kg당 하루 1.2에서 1.6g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지속 가능한 식단을 선택하세요. 단기 다이어트 대신 장기적으로 실천 가능한 식습관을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 통곡물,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골고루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추천합니다. 운동과 식단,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 운동과 식단 중에서 체중 감량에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식단입니다. 체육학 연구에 따르면 체중 감량에 미치는 영향은 식단이 약 70%, 운동이 30%입니다. 하지만 운동은 체중 감량 그 이상을 제공합니다. 운동은 특히 근력 운동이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운동으로 근육이 늘어나면 기초 대사량이 증가해 더 많은 칼로리를 소비하게 됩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체중 감량 과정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그러므로 식단은 체중 감량을 시작하는 열쇠이고 운동은 체중 감량을 지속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필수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 시 피해야 할 함정. 체중 감량을 하면서 흔히 저지르는 실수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단기적인 다이어트. 3일 만에 5kg 감량 같은 광고를 보면 솔깃하죠? 하지만 극단적인 방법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요요 현상을 초래합니다. 두 번째, 특정 음식을 완전히 배제하기. 예를 들어 탄수화물을 아예 먹지 않겠다는 다이어트 방식은 오래 지속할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운동. 하루에 3-4시간씩 운동하는 것은 오히려 몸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과한 운동은 부상 위험을 높이고 운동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체육학 박사가 추천하는 체중 감량 팁. 첫 번째, 하루 30분씩 꾸준히 운동하세요. 운동 강도는 중등도가 적당합니다. 주 3에서 5회 하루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과 주 2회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 두 번째, 음식 섭취를 기록해보세요. 내가 얼마나 먹는지 정확히 알기 위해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쉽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식욕을 증가시키고 체중 감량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숙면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체육학적 관점에서 건강한 체중 감량의 비결을 알아봤습니다. 체중 감량은 단기적으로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지금 바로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체중 감량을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또 궁금한 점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